안녕하십니까. 희망은 말하는 대로 이루어집니다. 매일 스스로에게 두 가지 말을 반복하는데 그 하나는 왠지 오늘은 큰 행운이 생길 것 같다이고 다른 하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세계 제일의 부자가 된 비결을 묻는 한 기자의 질문에 대한 빌 게이츠 회장의 답변입니다. 차동엽 신부는 저서 뿌리 깊은 희망에서 희망을 말하라. 될 수 있는 대로 자주 떠벌려라. 희망을 글로 적어라. 가능한 한 또박또박 반복해서 적어라. 희망을 선포하라. 혼자 우물우물 속삭이지 말고 만천하에 공표하라. 그것이 더 큰 성취의 파장을 일으킬 것이라고 했습니다.